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한평생 오지 않을 것만 같은 오늘이 드디어 왔는데요. 처음엔 축사를 맡게 된다고 생각하니까 고민이 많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저의 진심이 누나와 매형에게 전달이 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 끝에 생각이 든 건 이 자리를 빌려서 누나와 매형에게 꾸밈없이 진심을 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누나와 저는 두 살 터울인데요. 저는 유년 시절에 항상 누나의 말을 안 듣는 철없는 동생이었습니다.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어릴 적 누나와 저는 버스가 끊긴 채 할머니 집에서 집까지 걸어가야만 했던 날이 있었습니다. 누나는 제가 배가 고프진 않을까 작은 사탕 하나를 사서 아무 말 없이 제 손에 쥐어줬습니다. 그리고는 조심스럽게 저에게 하나만 달라고 물었지만 전 이유 없이 그 사탕을 바닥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때 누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뒷걸음치듯 걸음을 옮기던 뒷모습이 아직도 제 가슴속에 남아있습니다. 그런 저는 누나에게 너무나도 철없는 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누나는 늘 저와 같이 놀고 싶어 했고 저와 항상 운동도 같이 하고 싶어 했습니다. 어느 날은 친구처럼, 어느 날은 엄마처럼 늘 다정했고 늘 한결같았습니다. 누나가 나한테 축사를 부탁했을 때 알아서 잘 해볼게 라고는 말했지만 사실 몇 줄 적기도 전에 눈물이 좀 나더라. 말로 다 못 전할 만큼 누나에게 고마운 게 많았고 미안한 게 더 많았어. 나는 표현도 서툴고 말도 서툴지만 내 누나라서 나는 참 많은 걸 누렸고 많은 걸 배웠어. 그리고 많은 사랑도 받았지. 오늘 이 자리를 빌려서 누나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 나는 누나가 내 누나라는 게 너무도 자랑스럽고 또 너무 고마워. 무뚝뚝한 나에게 누나는 언제나 나를 다정하게 대해주고 항상 엄마처럼 보살펴줬지.
누나와 함께한 모든 날과 순간들을 철들고 돌이켜보니 얼마나 참았을까 너무 미안하고 나는 정말 축복받은 동생이라고 생각이 들어. 평생, 평생 잊지 않을게. 앞으로는 누나의 새로운 가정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아. 누나는 분명 좋은 아내가 될 거고 예쁨 받는 며느리가 될 거고 언젠가는 먼 훗날엔 존경받는 엄마가 될 거라고 나는 확신해. 이십구 년 동안 나의 누나로서 나에게 너무 큰 사랑을 줘서 고마워. 이제는 내가 그 받은 사랑을 천천히 하나하나 꼭 갚을게. 오늘은 정말 그 어떤 날보다 행복한 날이야. 누나가 다 커서 시집을 간다니 조금은 섭섭하지만 누가 봐도 듬직하고 멋진 매형이 또 한 명이 가족이 된다는 사실에 너무 기쁘고 안심이 된다.
어? 아, 나는 눈물이 없어. 미안해.
매형, 이제 우리 가족이 되셨습니다.
눈물이 없어.
그리고 저는 진심으로 안심하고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누나의 곁에 이렇게 따뜻하고 믿음직한 사람이 있다는 게 정말 다행이고 고맙습니다. 사랑은 좋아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 싫어하는 걸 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처럼 서로를 이해하며 아끼며 한 걸음씩 맞춰가며 예쁜 부부로 행복한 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누나와 매형 앞날에 사랑이 늘 머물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저의 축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